안녕, 잼민요원이야. 올해도 크리스마스가 찾아왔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로벅스 이벤트를 준비해봤어.
로벅스 이벤트?
저번이랑 동일하게 10명에게 200 로벅스씩 총 2000 로벅스를 나눠줄 거야.
어떻게 참여하면 돼?
참여 방법은 간단해. 우선 잼민요원 공개 구독자여야 해.
공개 구독자 설정하는 방법도 알려줘.
컴퓨터는 자신의 채널에 들어간 뒤에 설정에 들어가서 공개 범위 설정. 여기서 비공개돼 있는 구독 정보를 공개로 바꾸면 돼. 모바일은 자신의 채널에 들어간 뒤에 연필 모양 표시에 들어가서 내 구독 정보를 공개하면 돼. 구독을 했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잼민요원 그룹에 들어가서 그룹 가입을 하면 돼.
그룹 가입하고 2주가 지나야지 로벅스 선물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줘.
마지막으로 댓글에 자신의 로블록스 아이디를 달면 돼. 간단하지? 이벤트 기간은 12월 24일부터 12월 31일까지고 당첨자 발표는 1월 1일에 할 예정이야. 많은 참여 부탁해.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